안녕하세요. 채널 오지랍, 오지랖 대장 유채목입니다. <laughs> 여러분, 여러분 제가 어, 배우 되기 전에 직업이 홈쇼핑 쇼호스트였던 거는 아시죠? 네. <laughs> 제가 물건 써보고 아, 이거 좋더라, 이거 어떻더라 이렇게 알려드리고 하는 게 어, 제 특기 중에 하나예요. <laughs> 제가 최근에 어, 발이 좀 아파가지고 여러 가지 깔창들을 많이 써봤어요. 아, 예전부터 써오던 것도 있고 최근 들어서 사서 또 써본 것도 있고 했는데, 제가 지금 <laughs> 제품 써본 것들을 이렇게 <laughs> 종류별로 종류별로 아, 들기만 해도 많은데, 네, 이렇게 요게 이제 별도로 사서 쓴 깔창들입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원래 유명한, 편하기로 유명한 에코, 에코 슈즈의 에코 운동화에 들어있는 깔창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아디다스 부스트도 유명하잖아요. 거기 원래 들어있는 깔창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지금 별도로 제가 돈 주고 사서 써본 깔창들이 지금 현재 이렇습니다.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이거는 하이힐용 깔창까지 일곱. 음, 이렇게 따로 별도로 돈 주고 사서 써본 거. 근데 이 중에 딴 거는 다 이런 전체적인 형태인데 요거 하나가 부분 깔창이잖아요. 근데 요게 물건이에요. <laughs> 이건 제가 실방에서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건 제가 어, 족부 전문으로 하시는 정형외과 의사가 유튜브에서 나와서 어, 족저근막염이나 발 뒤꿈치에서 열이 나는 사람들은 이렇게 발 뒤꿈치에 구멍이 뚫려 있는 깔창을 쓰면 좋다 라는 멘트를 하더라고요. 특정 상품을 추천한 건 아니고요. 멘트 하다가 중간에 이제 설명으로 이런 사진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뒤꿈치가 뚫려 있는 깔창을 쓰면 좋다 라는 말을 듣고 제가 인터넷 검색을 막 해가지고 이 제품을 사봤어요.
그래서 긴가민가 하고 사봤어요. 이거는 이제 한 켤레에 만 원 정도 하거든요. 두 켤레 한 세트에 이제 이만 원 이쪽 저쪽에 파니까. 근데 긴가민가 했는데 이게 발이 딱 들어가면 요 사이에 이제 뒤꿈치가 오는 거고, 뒤꿈치 갈을 이렇게 들어주는 거고, 이게 무슨 효과가 있을까 했는데 발이 되게 편하고, 그리고 그 발바닥에 열 나는 거, 그리고 발 뒤꿈치에 열 나는 거, 그 열 나는 느낌이 적더라고요. 신기했어요. 다른 거는 이렇게 기존에 깔려있는 깔창을 빼고 이렇게 깔창을 넣고 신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기존에 깔려있는 깔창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서 쓰시면 됩니다. 예. 이거는 아디다스 부스트 여기다가 이렇게 얹어서 쓰셔도 되고, 에코 운동화에, 에코 운동화에 이렇게 얹어서 쓰셔도 됩니다. 요거 색깔은 까만 색깔, 흰색 두 종류 팔더라고요. 아, 내돈내산 <laughs> 리뷰입니다. 내돈내산 리뷰. 저는 오지랖이잖아요. 네, 요렇게 쓰면 됩니다. 근데 너무 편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써보고 제 동생 감짱한테 말했더니 감짱도 사서 써보고, 어? 열이 덜 난다. 신기하다. 그리고 우리 막내도 사서 지금 오늘 아마 막내는 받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아버지를 제가 사서 드렸거든요. 어, 골프장 가서 골프화에다가 넣고 십팔 홀 도셨는데 발이 편했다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뭐 이게 뭐 너무나 드라마틱하게 뭐 너무 좋다 이것까지는 모르겠고, 저는 발이 편했고, 그리고 특히나 발 뒤꿈치에서 열이 막 나는 그 증상이 많이 완화가 됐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다른 이런 깔창들은, 모든 깔창들은 수명이 이 뭐 스폰지라든지 뭐 이런 것, 폼 이런 게 신다 보면은 중력에 의해서 납작해지니까, 그러면 수명 다음에 버리고 새로 사고 버리고 새로 사고 해야 되는데, 얘는 사실 <laughs> 그럴 게 없어요. <laughs> 땀 흘리면 물에 씻어서 말려서 쓰면 되고, 어, 뭐 수명이랄 게 별로 없어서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가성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써보고 만족했습니다. 그리고 편한 게 기존 깔창을 빼지 않고 거기에 덧대서 쓸 수 있다는 게 저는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사람한테 다 맞을 수는 없어요. 이게 맞춤 깔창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한테는 맞고 어떤 사람한테는 뭐 안 맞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써본 결과 발 뒤꿈치에서 열난다, 뜨겁다, 열감이 느껴지시는 분은 이거 한번 써보세요. 오, 저는 좋았고요. 제 동생도 좋았다고 하고요. 그리고 우리 아버지도 편하다고 하시네요. 네, 오지랖 대장의 오지랖 리뷰였습니다. <laughs> 이거 이름도 모르겠다. 하여튼 뭐 이거 구멍 뚫린 뒷꿈치 구멍 뚫린 깔창 검색해 보시면 나와요. 네. <laughs> 내돈내산 자발적 리뷰입니다. 짜잔. 혹시 이거 파시는 분 제 영상 가져가셔서 쓰셔도 돼요. 네. <laughs> 그냥 저는 내 돈 주고 내가 샀고 써보니까 좋아서 영상 올리는 거고요. 이 영상 활용하실 분은 활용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또 저는 다음에 좋은 제품 써보고 이거 좋습니다 하고 또 알려드릴게요. 바이바이.